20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hm인 지점에 설치된 카메라는 지면 위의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를 촬영한다고 한다. 두 지점 A, B에서 카메라를 올려다본 각의 크기가 각각 60도, 15도이고 두 지점 A, B 사이의 거리가 4m일 때 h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자, 여기는 75도, 여기는 30도에 해당하고 그럼 이 길이는 h 곱하기 탄젠트 75도를 하게 되면 돼요. 탄젠트 75도가 밑변분의 높이인데 요거 h를 곱하게 되면 남는 것은 이 높이가 남으니까요. 그러면 이 값은 2 플러스 루트 3 h가 되는 거고요. 요 길이는 여기 30도니까 h 곱하기 탄젠트 30도를 하면 되는데 루트 3분의 1 h가 되는 겁니다. 두 개를 뺐더니 여기서 여기를 뺐더니 4가 된다. 즉 2 플러스 루트 3 빼기 루트 3분의 1 h, 이것이 4가 되는 h를 찾으면 돼요. 먼저 루트 3을 곱할게요. 그러면 2 루트 3, 여기는 3 약분돼서 빼기 1 h, 이것이 4 루트 3이 되는 거죠. H는 2 루트 3 플러스 2를 나누는 거니까요. 2 루트 3 플러스 2분의 4 루트 3이 돼서 분모 분자 2 나누면 루트 3 플러스 1분의 2 루트 3이 됩니다. 여기서 분모 분자에 루트 3 마이너스 1 곱하면 분모는 합차 공식 2가 되고 2 루트 3에 루트 3 마이너스 1 돼서 이거 약분되니까 분배되면 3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습니다. 단위는 미터네요.